이제 두 번째 풀이에요. 두 번째 풀이. 아까가 첫 번째 풀이라고 하면 최고차항계수 2인 2차 함수고 얘를 적분 절대값을 붙여서 이게 gx를 할 거고 극소를 했으니까 g'1, g'4는 0이라는 걸 알 수 있고 f0 구하는 건데요. 여러분 가정을 한번 해봐. 뭘 가정을 해보냐면 가정을 해봐. 모든 실수에 대해서 모든 실수에서 fx가 0보다 다 크거나 같으면 왜 선생님이 이렇게 하는 거겠어? 절대값이 있어서 한번 따져보는 거야. 절대값이 있어서 만약에 그림이 이렇게 공중에 떠 있거나 뭐 이렇게 이게 딱 닿았다고. 근데 이렇게 된 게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근데 이게 아니라 이렇게 다 됐다고 해볼게. 이렇게 됐다고 해봐. 그럼 너네 절대값 의미가 없잖아. 그럼 너네가 x부터 x 플러스 1까지 적분을 할 거거든요. 그럼 2차를 적분하니까 몇 차가 돼? 3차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fx가 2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라고 놓으면 최고차항에서 이걸 했으니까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돼 얘들아? 3분의 2의 x세제곱 더하기 2분의 ax제곱 더하기 bx인데 이게 적분하면 이건데 거기다가 x 더하기를 넣고 또 x를 넣으면 어떻게 돼? 3차가? 3차항이 어떻게 돼요? 3차항이 어떻게 돼 얘들아? 아니 얘를 적분하면 얘들아 gx가 어떻게 돼? Fx 더하기 1 빼기 fx가 되잖아. 그러면 여기다가 x 더하기 1 넣고 얘는 그냥 이거 쓸 건데 그럼 x세제곱항이 사라진다고. 그러니까 gx가 몇 차야? 2차가 된다고. 그럼 gx는 아무리 해봤자 2차면 이렇게거든? gx가? 이렇게 생긴 거라거든? 근데 그러면 얘들아 봐봐. 얘는 극소 하나밖에 없잖아. 2차니까. 아 이렇게 그려진다 쳐도 극대잖아. 극소가 두 개일 수 있어 없어? 없다고. 아 그러면 얘는 무조건 fx는 0보다 작거나 같다가 아니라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야 돼? 최소한 이렇게는 그려져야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 거야? 요걸 알파, 요걸 베타로 놓는 거야. fx. 이렇게 놓고 시작을 했었어요. 해야 되는 거지. 왜? 안 되는 걸 방금 확인을 했잖아. 이렇게 되니까 아, 안 되네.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거지. 극소가 두 개가 나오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 가요? 그러면 fx는 뭐라고 쓸 수 있어? 니네가 2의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내가 궁금한 건 뭐야? 내가 최종적으로 궁금한 거 얘거든? 빵 넣어봐. 그럼 뭐야? 아, 이 알파 베타가 궁금한 거야. 이 알파 베타. 이 알파 베타가 뭐냐? 여기다 빵 넣으니까 빵 넣으면 그렇잖아요. 곱해주면. 요게 궁금한 거지. 그럼 1과 4에서 극소라고 했거든? 그러면 얘들아 봐봐.
이제 두 번째로 본격적으로 가볼게. 먼저 알파가 x랑 알파랑 x 플러스 여기에 있을 때야. 여기가 x고 여기가 x 플러스 이렇게 해볼게. 얘들아. 왜? 이렇게 그려져야 절대값이 바뀌면서 부호가 바뀌어져야 아까처럼 다 양수이면 안 됐잖아. 다 양수이면은 3차가 아니라 2차가 나와서 적분해도 극소가 두 개 나올 수가 없다고. 그럼 이렇게 됐을 경우를 따지는 거야. 그럼 얘들아 이거 어떻게 돼? 이때는 gx가 x부터 알파까지는 그냥 ft dt야. 왜? 위쪽에 있으니까. 근데 알파부터 x 플러스 1은 뭘 붙여야 돼? 마이너스 ft dt를 적분해야 돼. 맞아? 그지 얘들아? 왜요? 밑에 있잖아. 밑에 있으니까. 절대값이 있어서 절대값을 풀면서 마이너스 붙여야 된다고 니네가. 그러면 얘들아 얘를 일부러 이거 위아래 자리를 좀 바꿔볼게. 마이너스를 붙이고 알파 x 이렇게 쓸게. 마이너스 끄집어내고 알파 x 플러스 1 ft dt 이렇게 고칠게. 선생님 왜 이렇게 고쳤어요? 아까 하고 싶은 거 양미하고 싶어서. 뭐 하고 싶어서? 양미하고 싶어서. 세 번째로 뭐 한다고? 양미할게. 그럼 어떻게 돼? 양미하면 어떻게 돼? G'x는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fx 플러스 1 돼. 맞아요? 이렇게 되죠. 그쵸? 근데 내가 아는 게 있잖아. 뭐 알아? G'1은 0인 거 알거든? G'1은 0이야. 1 넣을게. 그럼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F2가 0인 걸 알아. 그지? 그럼 이거를 대입해봐. 어디다 대입해? 나 fx 이거 만들어놨잖아. 여기다가 대입하라고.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2에 1마 알파 1마 베타 빼기 2에 2마 알파 2마 베타 이렇게 정리가 돼. 그죠? 그럼 요거를 다 정리하잖아? 요걸 정리하면 얘들아 어떻게 되냐면 3의 알파 플러스 베타 빼기 2 알파 베타 마이너스 5는 0이 나와. 단순 정리는 안 할게, 쌤이. 정리하면 이렇게 돼. 두 번째.
네 번째로 이제 두 번째야. 뭐 두 번째일까? 요게 어디 있을 때? 요 베타가 이렇게 있을 때. 어떻게 해요? 여기 지금 요게 x고 요게 x 플러스 1일 때. 그래야 지금 극대극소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이때는 어때요? 지금 패턴이 똑같죠? 얘들아 똑같아. 재활용 좀 할게 쌤이. 요거 재활용 좀 하자. 조금 다르죠? 근데 조금 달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봅시다. 예쁘게 이렇게 하자. 어떻게 돼요? 여기 x에서 베타고 여기는 베타고. 근데 요게 마이너스죠? 그죠? 얘는 플러스고. 맞습니까? 이렇게 됐어. 그럼 여기 마이너스고 이거 바꿔주면 어떻게 돼? 플러스로 바뀌고 이렇게 되지. 윗끝 아래끝 바꾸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뀌고. 얘는 바꿔주면 바꿀 필요가 없구나. 그냥 내비두면 되겠네. 이렇게. 그럼 얘는 마이너스 안 붙이고 플러스네 원래. 그치? 그대로 온 거야. 또 뭐해? 또 양미해. 양미 할게. G prime X는 뭐야 그러면? Fx fx 더하기 이렇게 돼. 인정? 이렇게 되잖아 얘들아. 여기다 뭐 집어넣어? 요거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어. 파티션 나눌게. 그럼 G prime 4는 여기다가는 1 넣고 여기다가는 4 넣은 거지. 왼쪽 오른쪽이니까 지금. 뭐야? F4 더하기 F5는 몇이라고? 0 나와야 되잖아. 응, G prime 4가 0이니까. 그럼 얘를 정리를 해주잖아, 니네가. 정리를 해주면 어떻게 돼요? 4 넣으니까 뭐야? 2에 4 빼기 알파 4 빼기 베타 더하기 5에, 아, 5가 아니죠. 그대로 2죠. 뭐야? 5 빼기 알파 5 빼기 베타잖아. 그지? 그럼 이거를 정리해주면 어떻게 나오냐면 9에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마이너스 41은 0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너네가 이제 여섯 번째로 뭐 하냐면, 자, 얘를 얘를 갖고 와. 어떻게? 나 알파 베타 궁금하거든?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를 지워. 몇 배 해줘? 곱하기 3배 해줘. 곱하기 3배 할게. 그럼 뭐야? 9 알파 플러스 베타 빼기 6 알파 베타 마이너스 15는 0이 됐어. 그럼 내가 이거 뭐 하면 될까? 빼. 지워져. 빼 뭐야? 4 알파 베타 빼니까 이거 플러스 15. 그럼 뭐야? 마이너스 26인가? 0 나오지. 그러므로 2 알파 베타는 몇이야? 13. 오케이? 내가 궁금한 답은 13. 답은 13.